안녕하세요. 쇼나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투어 글로벌 사업본부 편을 진행해 볼 건데요. 경영전략본부, 택배사업본부에 이어 벌써 세 번째 촬영인데 여전히 너무 떨리네요. 글로벌 사업본부는 포워딩 부문과 해외 사업 부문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롯데글로벌로지스의 해외 물류 전반적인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본부입니다. 이번 편은 왠지 모르게 뭐 친근하고 편안하고 그런데요. 이유는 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으로 구경하러 가보시죠. 상팀. 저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아, 네, 아니에요.
저희 지금 책상 구경 뭐 촬영하고 있는데 잠깐 시간 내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네. 네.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사업본부 포워딩 3팀 김보민입니다.
네, <laughs> 끝난 거죠? 네. 본인이 하시는 업무나 뭐 팀 소개 같은 것도 소개 가능할까요?
아, 네. 저희 팀은 대형 거래처랑 일반 화주 포워딩 업무를 하고 있고 해운, 항공, EPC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중에서 항공 파트에서 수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책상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여기에 책이 되게 많은데요. 영어 회화. 역시 글로벌 본부라서 영어 공부를 하시는 건가요?
아, 네. 그 포워딩 업무 특성상 해외 파트너사와 컨택할 일이 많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틈틈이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자세네요, 아주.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엽다. 포켓북이에요?
아, 네. 이거는 이제 고민 해결 책인데, 이제 고민이나 궁금한 점을 말하면 이 책에서 답변을 해줘요.
네. 네. 아, 답을 해줘요?
네네. 우리 회사가 이번 연도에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반쪽, 아, 네. 넘어갈까요? 이거 쇼나님도 한번 해보세요.
저요. 제 고민은 올해 안으로 마스크를 벗고 한강 치맥이 가능할까요?
오, 네네.
한번 열어볼게요. 짠! 뭐가 나왔죠? 욕심을 버려라. <laughs> 이 책 안 되겠어요.
네, 이거 그냥 넣어두는 걸로.
이거 책 고민 해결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뭐예요? 그냥 장식인가? 뭐예요, 이거?
아, 이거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맞추시면 제가 안에 있는 내용물을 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진짜로?
네, 네, 네.
진짜로?
이게 바로 달걀 담는.
아, 진짜 대박. 별로 이건 욕심 안 나네요. 많이 드세요. 아, 네, 책상 구경 잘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저희가 번외로 지금 본부장님께 좀 질문하려고 직원분들 의견 수렴 중이거든요.
아, 네.
본부장님께 하시고 싶은 질문이나 뭐 말씀 있으세요?
본부장님한테요?
네.
본부장님은 회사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 스트레스 받으실 때 어떻게 푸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아, 스트레스가 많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꼭 가서 제가 직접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이번 글로벌 사업본부 편 재밌게 봐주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무슨 글로벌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같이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MC 흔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저희가 무슨 소리를 듣고 왔는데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 예, 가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낯이 굉장히 익네요.
그 글로벌 기획팀 박명규 대리입니다.
일단은 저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기획팀의 박명규 대리입니다. 제가 글로벌 기획팀에서 맡고 있는 업무는요, 실적 관리, 뭐 신사업 기획, 그리고 최근에는 안전관리 업무까지 맡고 있습니다.
아, 네네. 뭐, 팀 소개도 간단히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희 팀은 이제 글로벌 사업본부 전반을 주관하는 팀으로서 각 사업본부의 뭐 실적을 관리하고 또 진행되는 각종 이슈들을 파악해서 또 본부장님, 부문장님께 보고하는 역할도 맡고 있고요.
네.
또 그 외에 각 팀 간의 이해관계가 충돌할 때 그런 것들을 잘 조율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관리까지.
아, 네. 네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책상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지나가다가 무슨 소리가 들려서 왔잖아요.
예, 예.
무슨 영상 보고 계셨어요?
아, 러시아어 영상 보고 있었는데 또 제가 또 러시아 어문 학도다 보니까 좀 관심이 있어서 보고 있었습니다.
네. 오. 그러면 혹시 즉석 자기소개 가능할까요? 간단하게?
어, 짧은 러시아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Здравствуйте, меня зовут 박명규 из группы глобального планирования. Я изучал русский язык и литературу в университете. 여기까지. 네.
오, 아, 저도 할 줄 아는 거 하나 있어요.
뭐 한번 어떤 거 할 줄 아세요?
러시아어 하나 있어요. 스파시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책상 구경하기 전에 제가 아까부터 눈에 계속 시선이 가던 게 있는데 이 팔찌를 두 개씩이나 차셨네요.
아, 네네. 아, 요거는 <laughs> 제가 이제 가끔 절에 다니는데 약간 능력치 플러스 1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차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 뭐 게임이에요? 이거 하나 차면 이제 능력치가 올라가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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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력 1, 뭐 무력 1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어, 아, 네. 이거 저도 있는데.
이거 안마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안마기입니다.
좀 자주 쓰시나요?
저는 예전에 제가 회사 처음 왔었을 때 이런 거 쓰시는 분들 보면 왜 쓰지 싶었는데 가끔 지치고 짜증나고 힘들 때.
네. 아, 네. 책상 구경 잘했고요. 뭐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아까 좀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러시아로 간단하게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롯데글로벌로지스 сотрудники, желаю вам крепкого здоровья и любите 롯글TV.
롯글TV. <laughs> 네. 아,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스파시바.
아, я тоже.
네, 앞서 글로벌 사업본부 직원분들 책상을 구경해봤는데요. 이번에는 글로벌 사업본부 임원분들을 만나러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포워딩 부문장실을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예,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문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포워딩 부문을 담당하고 있는 조창락 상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간단하게 부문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혹시 효나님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주간 단위로 수출입 물동량을 측정하는 나라가 있는데 혹시 어느 나라인지 아시나요?
네. 네. 글쎄, 한국일까요?
예, 그게 바로 저희 대한민국입니다. 저희 나라는 그만큼 수출입이 중요한 나라고요.
어,
저희 포워딩 부문이 수행하고 있는 업무는 그러한 수출입 물량에 대해서 항공, 해운으로 통관을 하고 보관을 하고 운송 주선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 업무를 forwarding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딱 지금 제가 이렇게 주변만 살짝 돌아봤는데도 뭔가 다른 본부에서 보지 못한 소품들이나 이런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저희 포워딩 업무와 연관되는 모형들인데요. 화물은 이렇게 크게 배로 가는 해양 운송이 있고 이렇게 비행기로 가는 항공 운송이 있습니다.
진짜 딱 포워딩을 이렇게 집약적으로 표현해주는 이런 그런 게 있네요.
원래 큰 컨테이너선도 한 척이 있었는데 배가 고장이 나가지고 제가 조선소에 수리를 맡겼고 <laughs> 원래 이 비행기도 날개가 부러진 걸 제가 접착제로 이렇게 붙인 겁니다, 지금.
네. 네. 아, 진짜요? 이거 달력이 뭔가 좀 특별해 보이는데요?
이 사무실에 있는 물건 중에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달력인데요.
이 있네. 네.
이 달력은 특이한 게 매월 3월 달에 시작해서 2월 달에 끝나요.
어? 왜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제 생일이 3월 달에 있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이 3월 달 제 생일을 맞이해서 마련해주는 선물입니다.
네. 진짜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또 부탁 안 드릴 수가 없죠. 우리 가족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볼까요?
<laughs> 사랑하는 저희 가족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기도와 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해주셔야죠.
사랑합니다.
아, 네. <laughs> 아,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롯데글로벌로지스 여러분들 항상 열심히 건강하시게 생활해 주시고요. 저희 롯데글로벌TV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롯글TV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댓구알 부탁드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글로벌 사업 본부장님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아, 네.
네, 잠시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글로벌 사업 본부장을 담당하고 있는 김공수 상무입니다.
아, 네, 그러면 본부를 간단하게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본부는 그 포워딩 사업 부문하고 그 해외 사업 부문이 있습니다. 그 포워딩 사업 부문은 인터모달 팀이 있는데 컨테이너를 국내 거점에서 항만까지 운송을 하고, 항만 운영팀에서는 항만에 도착한 컨테이너를 선박에 싣거나 내리는 것을 관리하는 팀입니다. 또 해외 사업팀은 그 해외 현지 국가에서 현지 물류의 전 영역을 수행을 하고 있고, 현재 14개 국가에서 13개 법인, 13개 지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팀별 자세한 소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집무실 구경하기에 앞서서 네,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
네.
바로 그것이 알고 싶다.
아,
네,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
저보다 잘하시는데요? <laughs> 저 연습하고 왔거든요. 이제 본부장님께 궁금한 점들을 직원분들 통해서 몇 가지 조사를 해왔는데요. 무거운 질문은 아니니까 솔직하고 시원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지를 좀 보면서 질문 드릴게요.
예.
늘 자세가 좋으신데 혹시 뭐 따로 필라테스 같은 거 하시는지.
저는 항상 그 어렸을 때부터 자세가 거의 반 누워있는 자세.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네, 집무실 구경을 해볼 건데요.
네, 네,
잠깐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예.
네. 네, 여기 애기 사진이 있어요.
아, 아, 우리
어느 분이시죠?
첫애 사진이고요.
오,
원래 이게 액자가 있었는데 깨져가지고, 어, 지금은 저 김정은도 무서워한다는 중학교 2학년.
네. 지금 <laughs> 여기 사원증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이제 좀 잃어버리긴 했는데, 뭐, 이거를 이제 갖고 있는 이유는 이게 젊잖아요.
네.
내가 봐도 좀 잘생겨 보여.
이게 지금 세 분이 다 동일 인물이 맞으신 거죠?
다.
네, 여기 지도가 있는데 이게 제 평소에 보던 지도랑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예. 제가 사실 그 지도 보기를 되게 좋아해요. 굳이 이제 미국 지도를 이렇게 걸어놓기까지 한 이유는 우리 본부가 지금 미국 사업에 대단히 좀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잘하면 밑에 층에서 더 좀 경쟁력을 발휘하고 그래도 안정시킬 수 있겠다라는 좀 자신감도 생겼고, 그리고 아마 미래에 뭐 어느 시점에는 뭐 한국보다 더 큰 물류 사업을 미국에서 하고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합니다.
네. 네. 오. 네.
그래서 우리 그 쇼나 씨가 임원이 됐을 때 그때는 이제 미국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네. 아이고, 예. <laughs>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예. 그래서 지도를 보고 있으면 저는 마음이 너무 편안해져서 제가 사실 안 걸어놓는데 미국 지도는 좀 걸어놨어요.
네네. 네. 네. 네네.
<laughs> 예, 예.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네, 본부장님. 오늘 소개시켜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네. 그 뭐 저희 직원들 한테 좀 부탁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그 끊임없이 도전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도전을 한다는 거는 실패를 두려워해서 뭐 멈칫거릴 수도 있지만 모든 실패는 성공을 담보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혹시라도 내가 이것을 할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다면 과감하게 하라 라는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롯글TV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뭐 있죠?
네.
자, 롯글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laughs> 이번 편은 색다르게 클로징을 준비해봤는데요. 글로벌 사업본부 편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이제 마지막 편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때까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